화이팅! 화이팅! 동대! 화이팅! 동대!
오케이.
화이팅! 동대!
오케이.
화이팅! 할 수 있어!
그래. 파울 아이가.
아, 가까이.
나갔다, 나갔다.
선생님 때문에 안 보여. 저기 때가. 난 안 보여. 동대 화이팅! 동대! 화이팅! 화이팅!
잡아! 오케이. 태종아, 잘했다. 어, 자주 던져.
세종이 형 화이팅! 세종이 형 화이팅! 화이팅! 세종이 형 화이팅! 제발! 우세종! 우세종! 우세종!
들어갔다.
우세종!
워킹, 워킹, 워킹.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박스 잡아, 잡아. 이거 뭐해? 잡아, 그래. 성훈아, 안 줘도 돼. 어? 애들이 다 들어올 거야.
저기에 사람이 들어가지고 있어.
아, 손 안 줘도 돼. 바로 안고만 있으면 돼. 알겠지? 어.
화이팅! 동대! 화이팅! 동대 화이팅!
준서야, 점프 패스. 알겠지? 어.
동대 화이팅!
빼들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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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들어줘. 아이고.
성훈아, 자리 뺏기면 안 돼. 그냥 끝이야. 이렇게 애들이 금방 쉽게 먹는 거야.
유찬이 나이스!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이게 또 아니야?
세준이 형 봐.
괜찮아. 우리 수영이가 있잖아. 선수 교체냐? 타임 교체, 타임, 타임. 타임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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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.
세준이 형 파울 많이 하면 안 돼.
아니요? 물 먹어. 그냥 뭐 물은 거야, 뭐. 유준이, 유준이 들어가.
방금 파울 두 개.
유준이 들어가.
에?
유준이 들어가.
연속 두 개죠? 그럼 네 개예요.
아, 세준 좀 쉬고, 시영이, 시영이 들어가.
네 개. 저기 선생님, 십 번 파울 네 개예요.
네 개요? 세 개였는데, 금방.
하나 더 올라갔어요.
아, 금방?
네, 하나 더.
네, 알겠습니다. 갔다 와. 아, 갔다 와.
세종이 형이
갔다 와.
파울하면 안 돼.
시영아, 저쪽에, 저쪽에, 저 끝에 시영이 자리 가봐.
어, 아니네.
파울하면 안 돼. 팀 파울 돼.
용훈아, 네가 안에 들어가야지. 용훈아, 네가 안에 들어가야지. 용훈아, 네 반대편 안에. 반대편, 반대편.
오늘 뛰고 왔어요.
가나?
체력 올렸어요. 파울하면 안 돼. 팀 파울.
유천이네 반 친구들은 좋겠다. 저렇게 귀여운 애, 애를 맨날 맨날 볼 거 아니야.
준서야, 유찬 공 받으러 가야 된다.
유천이네 반 친구들.
어? 유찬, 준서 공 받으러 가야 된다. 성훈아, 잡아야 돼. 잡아야 돼, 성훈아. 성훈아, 잡아야 돼. 왜 들어갔어? 왜 들어갔어? 준서. 준서. 준서야. 공 받으러 가야 돼. 아, 들어가야지, 이제 받으러 가야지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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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준서 빼들어! 성훈아, 도와줘! 잘했어, 잘했어.
아, 그 다음.
가, 가, 가.
성훈아, 뭐하노? 용훈아, 용훈아, 들어가, 용훈아, 용훈아. 뭐하노, 뭐하노, 뭐하노?
움직이지 말고
됐어, 잘했어, 잘했어. 손 만들어줘.
용훈이 형 가운데 지켜.
준수야, 수비 좀 하노, 수비.
아, 용훈이 형.
박스, 박스. 잡아, 그렇지, 유찬. 나이스. 그래.
화이팅!
팍 치고 들어가, 팍 치고. 어.
동대!
준수야, 아이고, 짧다.
야, 준서 백보드!
왜 힘이 없어? 어.
야, 준서 백보드.
성훈아, 밀어내, 밀어내, 밀어. 못 들어오게. 뒤에, 뒤에, 뒤에. 네가 앞에 있어야지. 어, 그렇지. 더 뒤에, 더 뒤로. 걔 들어가잖아. 네가 안에 있어야지. 어, 그래. 네가 안쪽에 있어야지. 그렇지. 성훈아, 신경 쓰지. 공 신경 쓰지 마. 걔만 신경 쓰면 돼. 성훈아, 걔만 신경 쓰면 돼. 어. 성훈아.
형 밀어내!
성훈아, 잡아. 됐어. 안아, 안아. 됐어. 준수 공 받아. 준수 공 받아.
준서 이제 준서!
뛰어, 준수!
그때 일부러
준수야, 괜찮아. 괜찮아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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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준수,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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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 오케이, 좋아. 성훈이 좋아. 성훈아, 들어가 있잖아, 걔가. 됐어. 밀어내, 밀어. 못 들어오게. 못 들어오게. 됐어. 성훈아, 잡아. 그래, 성훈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성훈아, 나가면 안 돼. 나가면 안 돼, 성훈아. 잡아. 잡아. 준수야, 왜 이렇게 힘이 없노? 이게 뭐? 어? 아니, 이거 아니지. 그럼 우리도 이거 아니지. 아니잖아, 지금. 에이. 박스, 성훈아, 박스! 그래. 성훈아, 주면 안 된다니까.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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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아유.
잡아, 잡아, 잡아. 준서 공 받아, 준서 공 받아, 공 받아, 공 받아. 준서 달려, 달려, 준서. 제껴봐. 그래. 자, 준서 잘했다. 몇 번을 못 넣어, 이거. 어?
이런 식으로. 어. 이거 힘들어. 에이! 야, 주스 스크린!
아, 작겠다. 아, 작겠어.
아니, 이거.
사 학년인데.
파울 아니에요? 슛!
됐어. 샷. 성훈아 막아봐. 성훈아, 용호, 그렇지. 성훈아, 딱. 아니, 안 밀면 밀지 마. 성훈아. 어, 그렇지. 손만 대고 있어. 어. 됐어. 잡아, 성훈아, 잡아. 어. 됐어. 잡아. 이 잡으면 돼. 잡으면 돼. 십육, 십육. 준서 줘, 준서, 준서 줘, 준서 줘, 준서 줘. 치고 들어가야 돼, 준서야. 치고 들어가야 돼. 됐다. 그 니 전문 아이가. 어, 잘했다, 잘했다.